지금 야산에서 계속 제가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이 지금 산행을 하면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, 근데 이 식물은 둥글레하고 또 혼동하는 분들이 있어서 좀 구분이 필요해요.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하는 거고, 저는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게 또 나물로 먹을 수 있고 또 약의 효과도 있어요. 실제로 약으로 유통되지는 않지만 약효는 존재합니다. 기침이나 천식이나 이렇게 기관지 쪽이 안 좋은 사람에게 좋은데요. 어떤 식물인지 어떤 약초인지 바로 만나보겠습니다. 앞에 보이는 이게 오늘 소개할 식물인데요. 여러분 산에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? 여러분 등산로 근처에서도 많이 보이는 약초입니다. 자, 이 식물 이름이 애기나리예요. 이게 큰 애기나리가 있고 애기나리가 있는데 제가 식물학자가 아니라서 이게 큰 애기나리는 애기나리보다 더 크겠죠? 근데 이거는 지금 그렇게 크지 않는 걸로 봐서 그냥 애기나리가 아닌가 싶은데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. 꽃을 보면 둥글레는 이 밑에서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달리잖아요. 근데 이 애기나리는 끝에서만 이렇게 핍니다. 두 개씩. 물론 이제 열매도 나중에 보시면 이렇게 딱 두 개가 끝에서 이렇게 맺히거든요. 자, 이런 특징이 있어서 둥글레하고 뭐 혼동할 필요가 없어요. 꽃이 폈을 때는 꽃이 이렇게 끝에서 이렇게 핀다는 거, 둥글레와 달리. 그리고 열매가 맺혔을 때는 열매도 역시 이 끝에서 이렇게 두 개가 맺혀 있다는 거. 이런 특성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뭐 둥글레하고 혼동할 필요가 없는 거죠. 자, 이 애기나리는 어렸을 때 어린 순을 나물로 먹습니다. 아까 제가 <laughs> 말씀드렸지만 저는 먹어보질 못해서 뭐 느낌을 알 수가 없네요. 그리고 이 뿌리를 약으로 쓰는데요. 이 뿌리도 이 둥글레처럼 약간 옆으로 퍼져 있는 특징이 있고요. 그런데 이 뿌리가 일단은 몸이 허약한 사람한테 좋아요. 둥글레도 역시 그렇지만, 그러니까 이게 둘 다 이제 백합과 식물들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, 이 폐가 안 좋을 때 좋아요. 폐나 기관지가 안 좋은 사람에게 좋기 때문에 많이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은데, 정말 생명력이 강합니다. 이 애기나리, 큰 애기나리는 정말 뭐 그냥 잘 자라요. 그래서 뭐 이걸 뭐 일부러 심을 필요도 없이, 가꿀 필요도 없이 많이 번진다는 거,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어느 산에 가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약초를 배우는 입장에서 하나하나 알아가는 재미를 느끼셔야 되잖아요. 그러려면 이렇게 흔히 볼 수 있는 것들 위주로 먼저 알아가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.
이 약초라는 게 특별한 게 있는 게 아니고요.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게 약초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뭐 아주 흔한 것들, 뭐 우리가 마시는 물, 우리가 흡입하는 공기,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특별한 어떤 산삼이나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약초잖아요. 마찬가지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, 그러니까 가족들이 훨씬 더 중요한 사람들인 것처럼 약초도 마찬가지입니다. 방금 소개해드린 애기나리, 큰 애기나리, 그리고 둥글레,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산행하면서 그냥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인데, 너무 우리가 쉽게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다, 하찮게 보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약초 공부하는 재미도 느끼시고 또 실제로 여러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들도 배우시는 입장에서 약초방송 아주 좋죠. 그렇다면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것은 좋아요입니다. 제가 영상 제작하고 여러분들은 좋아요 해서 많은 사람들이 약초방송을 볼 수 있도록 하면 어떨까요? 그러니까 약초방송은 여러분과 제가 함께 키워가는 방송입니다. 자, 건강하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찾아오겠습니다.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.